최정과 중국의 왕싱하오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왕싱하오 선수는 이천사 년생입니다. 어, 중국에서 가장 또 기대주 중에 한 명인 어, 그런 선수인데요. 천하이, 천하오신과 함께 이천사 년생 듀오로 아주 손꼽히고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중국도 이제, 어, 서서히 이천 년 이후에 밀레니엄 세대들이 어, 이제 전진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조금 어리긴 한데 그래도 이 선수들이 중국 갑조리그 주전 선수로 지금 뛰면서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정과 아, 대국을 하게 됐는데, 아, 지난번에, 아, 한번 이 최정한테 대마가 다 죽었었죠. <laughs> 오늘은 어땠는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최정이 백인데요. 아, 지금 붙이니까 이제 걸쳐두고 그 다음에 이은 다음에 예, 여기를 붙였습니다. 이 최정이, 어, 많이 두는 수법 중에 한 가지인데, 뭐 이 수법은 여기를 이렇게 이제 늘면은 요런 식으로 두는 게 보통이고요. 그럼 여기 내려 빠지는 수하고 이제 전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 여기서 젖힌 다음에 예, 이곳을 뒀는데 이거는 이제 미는 수를 생략하는 거죠. 예, 밀면은 혹시 이제 이쪽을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굳이 뭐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예, 두더라도 이거 밀면은 뭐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받으면 이거 밀어놓는 거를 굳이 안 해도, 예, 백이 괜찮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 손을 빼고 삼삼을 팠는데요. 예, 최정이 이 단을 젖혔어요. 여기서 이제 실리로 이제 가겠다는 뜻이죠. 이거 두지 않고 이렇게 이제 날짜 둘 수도 있는데 지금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삼 귀를 갖다가 빨리 뺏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정 입장에서도 좀 집으로 약간 부담이 된다. 아, 뭐 이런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단 젖혀서 예, 요 두 점을 잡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밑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왕싱하오가 어, 이걸 들어왔거든요. 사실은 여기를 둘 수도 있었어요. 이걸 이쪽을 들어올 수도. 밀면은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제 예, 요것도 한 판의 바둑인데 글쎄 요 행마보다는 차라리 여기를 둬서 어떻게 두는지 물어보고 싶다 이런 뜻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위로 붙이면은 여기를 밀어버려서 이거 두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눌러놓고 또 여기서 이렇게 파먹고 그러면 뭔가 좀 흑이 양쪽을 다 둔 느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타이밍이 아, 지금 딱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왕싱하오는 주장하는 거죠. 최정이 찝어놓고 이제 위로 붙였습니다. 지금은 여기 찝어놓은 거는 넘겨줄 생각으로 이제 두는 거죠. 요거는 만약에 넘겨줄 생각이 아니면 이걸 교환하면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예, 이게 왜 그러냐면 넘겨주지 않을 거면 그냥 여기를 붙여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도, 이게 뭐 이렇게 둔다든지 뛰었을 때 이걸 찝어놓지 않아야 이걸 젖히고 이렇게 젖히는 수라든지 끝내기가 다 되죠. 근데 여기를 찝어놓은 상황에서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붙이는 거는 이건 완전히 수순 미스예요. 요 교환 때문에 요 젖혀 있는 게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찝는 수와 안 찝는 수의 차이점을 꼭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시고 두시면은 손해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찝고 예, 붙이니까 손을 뺐죠. 지금 당장에는 여기가 이제 급한 자리는 아니다. 이제 큰 곳을 갔습니다. 자, 날짜 두니까 밀어 올렸는데 여기까지 진행은 이제 무난하게 됐어요. 백도 어, 좌상귀와 지금 좌하귀 쪽에 이제 집을 어느 정도 굳혔기 때문에 실리의 균형은 이제 맞는 거고, 예, 이 바둑의 이제 승부처는 우변이죠. 우변을 어떻게 이제 진행할 것이냐, 뭐 이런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왕싱하오 선수도 일단 침착하게 뒀습니다. 굉장히 조심한 거죠. 자, 밀어두고, 예, 여기 빠졌어요. 이걸로 다 집이 된다면은 여기 이 선에 둬가지고 요 삼 선으로 백이 붙이게 된 거는 흑이 조금 악수죠. 어, 그러니까 백이 오고 느는 것 자체가 워낙 큰 곳이니까 비마 달리기도 있고 최강으로 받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밀었는데요. 지켜뒀습니다. 지금은 여기 이 선에 있는 돌이 약간 좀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침착하게 지켜뒀고, 예, 여기를 젖힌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둬서 흑이 이제 좀 모양을 입체적으로 만들었는데 승부처는 이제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우변은 일단 짭짤하게 이제 최정이 실리를 벌어놨으니까 예, 큰 문제는 없는데, 자, 여기를 붙이니까 이걸 씌웠어요. 예, 더 이상은 뭐 받아줄 생각이 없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둔다면은 이건 끼워 있는 거를 다 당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은 좀 모양이, 그 다음에 이거 당하면 위로 당하고 아래로 당하고, 제일 싫은 거죠. 위로 아래로 다 당하는 거. 예, 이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까지는 둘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씌웠는데, 자, 끼우고 이거를 이제 늘었는데요. 여기 이으니까 끊어 잡고 바꿔치기가 됐어요. 그냥 최정 입장에서는 버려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이거는 뭐 이거 다섯 점을 버려도 이쪽에서 두텁게 됐고, 그리고 이제 여기 선수로 간 게 워낙 컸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 사실은 근데 실리가 좋아가지고 조금 아깝긴 아까웠습니다. 어, 최정 입장에서는 이거를 갖다가 위로 이제 단수 치지 않고 이렇게 두는 수도 있긴 있었는데, 이거는 여기 두고 그 다음에 또 껴붙이는 수가 이제 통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당하면은 너무 많이 당한다는 거죠. 이렇게 납작하게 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반발해서 차라리 예, 저 돌을 버리는 작전으로 그냥 예, 펼쳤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밑으로 갔는데, 예, 밑으로 가니까 이제 여기서 한 방 정도로 이렇게 눌러 놓을 생각인 거예요. 이거는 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여기를 치받을 생각이거든요. 그럼 이거 막는 게 있으니까 이거 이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늘어놓는 거에 두고 이렇게 이제 막는, 예, 그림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그림을 지금 생각을 한 건데, 자, 여기를 둔 다음에 이쪽을 들어갔습니다. 역으로. 그러니까 최정의 요수는 굉장히 강수죠. 어차피 여기 넘어봐야 뭐 여기 한 세 집 정도 더 불어나는 건데, 이쪽을 둬서 차라리 여기를 부수고 살겠다. 그래야 의미가 있다. 그리고 이게 잡힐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예, 이게 최정의 배짱이 좋았습니다. 자, 여기를 지금 들여다보고 잡으러 갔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 나와서 끊는 수를 갖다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거는 끊었을 때 이거 단수 치면 여기 늘었을 때 여기를 꼭 받아야 되거든요. 이거 받으면 여기가 느는 수가 여기 끊는 수하고 여기 씌우는 수하고 맛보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걸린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 빈삼각 두고, 야, 이걸로 이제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최정이 지금 여기를 갖다 입구자 뒀는데 흑이 지금 여길 나갔어요. 이걸 나온 걸로 여길 이으면 이걸로 그냥 죽었어요. 예, 여기를 둘 수가 없습니다. 요 교환 때문에 호구가 돼서 죽어버렸죠. 이쪽으로 뛰는 것도 잘 안 되죠. 이거 뛰면 여기 두고 끊었을 때 뭐 나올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잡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싱하오는 이렇게 뒀을 때 지금 방어책으로 이 수가 있다는 건데 이건 지금 여기랑 여기랑 수상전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완전히 엉터리예요. 찝었을 때 흑의 수가 확 줍니다. 이어야 되는데 끊으면 그 다음에 여기를 끊었다. 가령 뭐 여기를 두고 끊었다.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네 수거든. 이거 지금 두면 여긴 바로 두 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수상전이 될 리가 없죠. 그러면 잡으러 갔던 백돌이 지금 흑을 다 잡고 사는 거니까 이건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완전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왕싱하오가 쫄딱 망했어요. 최정이 이쪽으로 그 흑의 모양을 지우러 들어가는 걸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자, 최정의 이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요. 예, 이거는 이거 잡았습니다. 갑자기 여기를 갖다가 거의 꽁으로 잡았으니까 여기 잡은 거하고 요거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이건 원래 흑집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최정이 바둑은 유리해졌어요. 자, 여기를 이제 입구짤도인데 뛰고 끊으니까 여길 또 이제 약간 무리한 듯한 느낌이 들죠. 왕싱하오가 여기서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좀 심하죠. 어, 거의 뭐, 어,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인데 붙이고 이거 막으니까 완전히 여기가 지금 빵따내까지 줬습니다. 지금 이 왕싱하오가 여기서 이거 호구 친수는 원래는 빵따냄을 안 줘야 되는 건데 빵따냄을 안 준다고 둬도 의미가 없는 게 단수 치고 날일자 가면 지금 여기가 다 걸려가지고 이것도, 이것도 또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흑이 수상전이 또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이제 막았는데 빵따냄하고 자 이걸 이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가 강수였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이걸 두면은 이제 흑한테 걸립니다. 이건 막아서 요 석점이 수상전으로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거를 이쪽으로 두는 게 이제 강수인데 지금 뭐가 되냐면 여기 넣을 때 요거 찝는 수가 이제 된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으면은 이걸 이어서 예, 여기 두면 이거 두고 예, 수상전이 안 된다는 거죠. 어, 지금 요 방법으로 이제 가게, 가는 건데 자 여기서 왕싱하오가 엄청 고민을 하다가 예, 지금 왜냐면 이게 갈림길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이거를 둬가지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둬서 바꿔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지금 고민이 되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순간적으로 여기서 야 이게 되냐 안 되냐 엄청 따지다가 시간을 넘겼어요. 그래서 이 바둑은 최정이 시간승. <laughs> 근데 상황 자체는 구십구 퍼센트 최정이 유리한 상황. 그러니까 뭐 시간, 시간패라고는 하는데 왕싱하오가 에, 안 되는 바둑이죠. 예, 구십구 퍼센트 최정이 이긴 바둑입니다. 왜 여기는 이거 바꿔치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예, 이건 최정이 이거 잡는 순간에 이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안 되고, 예, 왕싱하오는 여기 이을까 그래도 여기 둘까는 고민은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고민하다가 보니까 바둑은 이미 버스가 떠나버리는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 일단 좌상 상변이라고 봐야죠. 상변에서 이게 다 떨어져 가지고는 거기서는 일단 최정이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승부가 거의 났다고 봐야 되고요. 이 하변에서도 요 빵따냄 하면서 예, 이 반, 이거 반쪽만 잡아도 지금 이기는 그런 장면이니까 최정이 넉넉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의 왕싱하오 선수한테 첫 판은 졌는데요. 오늘 어, 두 번째 판에서 어, 설욕을 했습니다. 아, 오늘 두 판 뒀는데 일 승 일 패를 했거든요. 예, 중국의 이천사 년생 만만치 않습니다. 최정보다 여덟 살 어린데도 지금 상당한 실력을 갖췄다는 것이 앞으로 우리 선수들도 좀 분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누나가 그래도 에, 확실하게 왕싱하오한테 깨달음을 줬습니다. <laughs> 한 방 알려줬는데 에, 공격을 하면은 에, 최정한테는 잘 안 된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최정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